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사십 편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 하하 하며 조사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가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의 기이한 구원의 행동 때문에 다윗은 자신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종이라고 기쁘게 제시하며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충성을 입증하고 하나님이 계속 보호하시리라는 확신을 표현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이 부분은 여호와는 돕는 자요 구원자이심으로 다윗은 여호와께 자신을 파멸시키려는 사람들과 견뎌야 하는 악들에서 속히 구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호와를 찾는 의인들이 함께 찬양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는 내용입니다. 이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에서는 다윗의 찬양을 봅니다. 여기에서 분명하게 선포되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들을 그들의 환난에서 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다른 사람에게 그분의 행사를 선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 상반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하나님의 구원의 행동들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다윗은 고되고 끈질긴 기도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기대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결국 간섭하셨고 그 결과 그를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발을 반석 위에 두셔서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습니다. 어떤 종류의 고난이든 깊은 고난에 빠져 스스로의 힘으로 그 어려움 속에서 헤어날 수 없고 환경에 억눌린 사람들은 하나님이 건지시고 그들에게 안정과 확신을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설령 그 어려움들이 어리석은 선택의 결과이거나 영적인 삶이 죄와 그 결과의 진창에 빠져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 사람들을 언제라도 건지시는 분이십니다. 참을성 있게 기다린 것이 바로 믿음의 행동입니다. 이런 놀라운 건져냄의 결과 그는 여호와께 공개적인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노래할 이유를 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그로 찬양하게 하려고 그를 건지셨습니다. 삼 절 하반절과 사 절입니다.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다윗은 왜 하나님이 찬양을 원하시는지 알았습니다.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그들이 교만한 자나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의지한다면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다윗은 그가 침묵을 지키지 않았음을 입증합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여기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모든 역사에 대해 말합니다. 그는 자신의 표현력의 한계를 보며 그저 하나님의 귀한 일을 찬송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계획들은 그들을 위한 놀라운 행동을 제공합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은 찬양과 감사의 표현들을 바라십니다. 찬양은 다른 사람들을 세우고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감사는 또한 헌신으로 이끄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참으로 바라시는 것입니다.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에 대해 찬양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에 수반하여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서원합니다. 사람들이 여호와를 찬양하고자 할 때면 언제나 그들은 제사, 즉 화목제를 성소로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찬양에 수반되어야 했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수반되는 제사 가운데는 봉헌 제물이 있었습니다. 감사하는 예배자들이 이 제물을 가져왔을 때 그들은 본질적으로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라는 다윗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예배자들은 감사의 표시로 제물을 드리고 여호와가 하신 일 때문에 그들은 봉헌의 서원을 합니다. 시편 사십 편은 이러한 봉헌의 서원 하나를 제공하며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사람들에게서 무엇을 바라시는지 보여줍니다. 이 찬양의 제사와 봉헌 제물을 준비하기 위해 그들은 먼저 부정한 것들과 죄를 제거하기 위해 속죄제를 가져와야 하며 하나님께 완전히 받아들여지는 것 혹은 속죄를 위해 번제를 가져와야 합니다. 여기서 봉헌에 대한 세 가지 유용한 원리를 전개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신자들의 헌신을 기뻐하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그분을 섬기도록 준비하게 하십니다. 셋째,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행하기 위한 방향을 제시하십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의, 신실함, 사랑이 회중 가운데 선포되어야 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그러므로 여호와는 돕는 자이고 구원자이심으로 신자들은 그분의 신실한 사랑에 기초하여 그분의 영광을 위해 이 세상의 악에서 구원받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 하하 하며 조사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이 세상의 악은 압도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멸하려는 사람들에게서 그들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들이 그분의 위대하심을 선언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은 속히 재앙에서 그들을 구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그들에게 찬송할 이유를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위한 계획을 갖고 계셔서 그들이 확신 있게 기도하게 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행동들은 찬양과 봉헌을 고취시키며 이것에 기초하여 신실한 자들은 여호와께 자신들을 건져달라고, 그래서 자신들이 그분의 위대하심을 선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예배자의 봉헌에 초점을 맞추면 다음과 같은 원리들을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그들의 몸을 산제사로 그분께 드릴 것을 요구하십니다. 이것이 그들의 영적 예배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말씀으로 그분이 승인하시고 우리를 위해 정하신 것이 무엇인지 계시하셨습니다. 인도받지 않은 헌신은 많은 유익이 없습니다. 신자들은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순종의 헌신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분의 온전하신 뜻을 발견하고 따르는 법을 알 수 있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셋째, 찬양과 감사는 참된 봉헌을 위한 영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고난의 때에 여호와를 부르며 그분이 응답하실 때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공급을 찬양할 때 그분에 대한 자신들의 헌신과 확신이 크게 강화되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나무심는교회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이 부르심에 기꺼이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갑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 기뻐하십니다. 고난의 상황에서도 예배합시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구원하셔서 더 큰 영광을 받으시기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찬송의 이유가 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복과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